지금 여러분 이제 1년 차예요. 제가 10년이 안 됐음, 대부분 사람들 마찬가지지만 10년이 안 됐을 때는 선배들로부터 믿음직한 후배라는 말을 듣고 싶어 해요. 그러기 위해서 일부러 논문도 열심히 쓰고 뭐 일도 잘하고 기획도 잘하고 하려고 노력을 하죠. 10년에서 20년 정도, 중간 정도, 보통 우리 직장에서 30년 한다고 보고 중간 정도 되면은 선배도 있고 후배도 있어요. 그때는 선배한테건 후배한테건 아, 저 친구는 일을 참 합리적으로 처리한다는 말을 듣고 싶어 해요. 어디에 동문에 치우치지도 않고 어디에 치우치지 않고 실력껏 합리적으로 일 처리한다. 그게 아마 10년에서 20년 사이, 20년 넘어가면 30년까지 이제 한 10년 남았어요. 그게 이제 저 같은 사람이에요. 저 같은 사람은 듣고 싶은 말이 이런 거예요. 실력 있는 선배가 아니고 따뜻한 선배. 왜? 이제는 줘야 돼요. 내가 논문 많이 써가지고 내 실력 쌓을 때가 아니에요, 지금 저는. 저는 제가 논문 써가지고 오히려 후배들 이름을 내주지는 못할지언정 논문을 제가 챙길 때가 아니란 말이에요. 논문 실적 많으면 뭐 할 거예요, 제가. 오히려 후배들을 챙겨줘야 돼요. 그래서 후배들이 생각하는 좋은 선배는 정말 체계적인, 즉 예측 가능하고 합리적으로 일 처리하는 따뜻한 선배가 가장 좋은 선배예요. 여러분도 그렇게 되려고 노력을 하세요. 아마 한 10년만 되면은 여러분들도 어우, 내가 벌써 이렇게 10년이나 근무했나 하는 생각이 들 거예요. 그때 한번 반성해 보세요. 나는 줏대가 없이 왔다 갔다 하지 않고 예측 가능하고 일 처리 제대로 합리적으로 하는 그런 따뜻한 선배였는가, 또는 그런 후배였는가.